서울에 이어 부산도 지하철 환승음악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부산교통공사가 올해로 개통 사십 주년을 맞아 그동안 사용되던 바이날로그 음악을 교체하기로 한 건데요. 이천구 년부터 사용되던 이 음악 대신 선호도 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한 삼 번 바다의 바람이라는 국악이 새롭게 도입됩니다. 뿐만 아니라 삼십 년 가까이 부산 도시철도 안내방송을 맡아오신 강희선 성우님의 목소리도 교체되었습니다. 새로운 안내방송은 케이엔엔 소속 이혜리 성우님이 맡게 됐는데요. 이혜리 성우님은 기존에도 코로나 예방 안내나 지하철 공익 홍보 등에서 목소리를 들려주셨던 분입니다. 이제는 부산 도시철도의 모든 안내방송을 책임지게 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전 안내방송과 새로 변경된 안내방송을 비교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역은 거제, 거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법원, 검찰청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철도 부전역이나 일광, 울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동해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oje. Geoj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assengers going towards Bujeon Railroad Station or Ilgwang Ulsan can transfer to the Donghae Line.
이번 역은 거제, 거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법원, 검찰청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철도 부전역이나 일광, 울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동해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oje. Geoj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assengers going towards Bujeon Railroad Station or Ilgwang Ulsan can transfer to the Donghae Line.
이번 역은 미남, 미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광해병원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동래나 반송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Minam. Minam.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four.
이번 역은 미남, 미남역입니다. 내리실 는 왼쪽입니다. 광해병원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동래나 간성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Minam. Minam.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four.
이번 역은 덕천, 덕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양산이나 서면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eokcheon. Deokcheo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이번 역은 덕천, 덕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양산이나 서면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eokcheon. Deokcheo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이렇게 들어보니 신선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쉬운 마음도 드네요. 환승음악과 안내방송 교체 작업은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팔일 사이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 이후로는 익숙했던 바이날로그 음악을 더 이상 들을 수 없게 됩니다. 이번 새 안내방송을 들어보니 기존에 비해 성구 부분의 음량이 조금 작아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이 점은 앞으로 조금 더 다듬어져서 더욱 듣기 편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하철은 늘 우리 일상 가까이에 있는 만큼 이런 작은 변화도 우리가 느끼기에 꽤 크게 다가오죠. 여러분은 이번 변화 어떻게 느끼셨나요? 생각하신 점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